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제이미입니다. 저는 오늘 고양이 다방이라는 고양이 카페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것들이 저의 카페와 고양이들입니다. <clears throat> 내 고양이는 저희들의 고양이를 볼 수 있습니다. 쌀이, 레베카, 브레크 등 많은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한번 2층에도 올라가 볼까요? 네, 2층에서도 많은 고양이가 있습니다. 여기 친구들은 이거 친구 추가를 해서 많은 친구들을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노란 하트는 특별한 고양이들입니다. 보배아기는 이런 고양이들이 있고요. <clears throat> 2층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스탬프를 많이 모으면 코인을 많이 줘요. 네모 카페를 가볼까요? <clears throat> 네모 카페입니다. 자, 여기 고양이들이 참 많죠? 자, 도움 주기를 많이 얻으면 선물도 가끔씩 준답니다. 똑똑.
이만하고 그만 갈까요? 조금만 더 있어보죠. 제가 새로운 이벤트가 여기 나와서 깨야 돼요, 그거를. 그러면 선물을 주거든요. 조금 이따가 보러 갑시다. 밍거스 카페 가보겠습니다. 제 카페 이름은 써니 냥냥 다방냥입니다. 친추할 사람은 많이 놀러오세요. 꾹꾹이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 중에서 많은 그게 있는데요. 제가 이거 도티랑 잠들이가 있는데 그게 진짜 잠들과 도티일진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카페 안에 문이 안 열네요. 그러면 다른 카페 먼저 가봅시다. 톡, 톡, 톡. 자, 이제 열었습니다. 네, 여기는 복숭이짱 카페입니다. 한 번 더 둘러볼까요? 설리님 카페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여기 마침 선물이 있군요. 오, 파란 씨를 얻었습니다. 두 카페만 더 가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박새우 카페에 가보죠.
자, 다음엔 어디로 갈까요? 초니 왕팬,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베르 SY. 제 생각엔 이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도와주기가 있어서. 이게 그런 선물을 많이 줘가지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선물을 아주 많이 받았습니다. 자, 여기 쥐가 많은데 제가 이런 게 많아가지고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거 하트 터치도 가끔씩 해줘야지 가출을 안 해요, 얘가. 여기 100이 됐네요. 네, 이게 컴플리트 이거 됐어요. 하트를 좀 더 눌러줄까요? 자, 스페셜 이걸 가보겠습니다. 열려라 보물상자, 코인, 방울 이렇게 얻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이 럭키박스는 이렇게 뽑으면 방울이 나옵니다. 고양이가 때론 나올 때도 있고요. 어? 이 고양이가 놀이기구를 타려고 합니다. 오! 마침 이게 100%가 됐어요. 이건 뭐지? 오, 캣그라스 15개를 조리하는 거군요. 그러면 한번 써볼까요? 딩동. 오, 100이 됐어요. 이건 뭐지? 오, 스탬프를 25개 받는 거네요. 근데 이게 하루에 5번만, 아니, 10번만 되는 거라서 이게 안 돼요. 그건 내일 하기로 하고요.
이게 받았습니다. 보상을. 자, 이거 도감에는 우리 고양이 품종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 이거 있잖아요. 빨간 거. 이거를 미션 이거 통과하면 이렇게 해주고 보상 방울로 60개를 줘요. 아주 좋죠. 이게 50개를 해야 돼서 이건 좀 힘들어요. 요거는 모빌이고 요거는 캣휠인데 사실 제 생각엔 이게 모빌이고 이게 캣휠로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보죠. 자, 여기 중에서 품종, 코숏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샴, 샴, 러시안 블루 등 많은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직 고양이 이게 품종이 별로 없는데 일단 이것만으로도 만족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BJ 제이미를 많이 찾아주길 바랍니다.